사도 바울도 그의 육체에 자기 십자가가 있었습니다. 그것을 육체의 질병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이 질병 어떻게 이제 주 앞에서 해결하여서 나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다, 이런 생각을 아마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있는 병도 나아야 되는 것이고 구하지 않은 것도 갑자기 막 채워주시면서 와, 대단하다 주님, 막 이런 은혜가 날마다 더해져야지 부활신앙 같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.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냥 있는 병 짊어지라 그러십니다. 그게 내 은혜의 통로가 될 것이다, 이렇게 말씀하셨죠. 그 말씀이 임하였을 때 사도 바울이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. 그리고 그가 크게 기뻐했다 그럽니다. 왜 성경에서는 부활이 왔는데 내 삶은 부활이 안 오는 것일까? 왜 우리 남편에게는 부활이 안 오고 왜 우리 자녀에게는 부활이 안 올까? 왜 내 재정은 부활이 안 올까? 이렇게 고민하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을까? 여러분, 부활신앙은 내게 주었던 그 절망이 어느 순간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보이기 시작하는 사건, 그 믿음이 부활신앙인 것을 믿음으로 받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 사도 바울은 이것이 믿어지는 순간 그를 덮고던 모든 눌림들은 은혜의 통로로 다 바뀌어버리게 됐습니다. 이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만 있다면 그 순간이야말로 부활의 영광이 그를 비추고 있는 순간이 아니겠습니까?